메타 하면 보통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대부분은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광고 이런 걸 생각하실 겁니다.
네, 당연하죠.
실제로 수익의 거의 98%가 거기서 나오니까요.
맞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메타의 재무제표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오, 완전히 다른 그림이 보입니다. 광고 회사가 아니라 무슨 국가 단위로 인프라를 건설하는 거대 기업처럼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 중심에 바로 인공지능 AI가 있습니다. 이 소셜미디어 거인이 왜 이렇게까지 AI에 모든 걸 걸고 있는지, 그리고 이 엄청난 도박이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건 뭐 단순히 돈을 좀 더 쓴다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회사의 DNA 자체를 바꾸려는 시도라고 봐야죠. 마침 오늘 오후에 메타의 4분기 실적이 발표되는데 이때 공개될 2026년 투자 계획이 아마 월스트리트가 메타의 미래를 어떻게 판단할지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겁니다.
우선 그 규모부터 봐. 이게 정말 실감이 안 나는데요. 2024년에 설비 투자로 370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한 50조 원 넘게 썼다고 하죠.
네, 50조 원.
그런데 2025년 계획은 이걸 거의 두 배로 늘려서 70억 달러, 거의 100조 원을 쓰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끝이 아니라고요. 메타의 최고 재무 책임자가 2026년에는 이보다 현저하게 더 커질 것이라고 했단 말이죠.
네, 그 발언이 있었죠.
이건 뭐 1,000억 달러, 그러니까 130조 원이 넘는 돈을 태우겠다는 거의 선전포고 아닌가요?
바로 그 선전포고 때문에 시장이 아주 발칵 뒤집혔죠. 그 말이 나온 바로 다음 날 주가가 11%나 폭락했습니다.
11%나요. 와.
네. 지난주에 시장이 전체적으로 좋아서 꽤 회복은 했는데도 아직 그 폭락분을 다 만회하지 못했어요. 투자자들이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는지 보여주는 대목이죠.
아니, 그런데 좀 이상한 건 매출 전망은 또 엄청 좋다는 거예요. 올해 매출이 21%나 늘어날 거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이런 거대 기업이 20% 넘게 성장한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인데 주가는 왜 이러는 거죠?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돈은 정말 잘 벌고 있어요.
네.
그런데 버는 족족, 아니, 버는 것보다 더 빠른 속도로 돈을 쓰고 있는 겁니다. 월스트리트 분석가들이 매출은 21%나 늘 거라고 보면서도 주당 순이익, 그러니까 실제로 주주에게 돌아가는 이익은 고작 2% 성장에 그칠 거라고 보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죠.
아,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느껴진다는 거군요.
그렇죠. 투자자들 입장에서는요.
그 돈이 전부 AI 데이터 센터 짓고 AI 연구원들 월급 주는 데 들어간다는 거고요. 근데 이런 투자가 한 번 돈 쓰고 끝나는 게 아니라면서요. 뭔가 재무제표에 계속 남는 상처 같은 거라고 하던데요.
네, 정확히 보셨어요. 그걸 회계 용어로 감가상각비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해서 설비 투자의 후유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후유증이요?
네, 예를 들어서 100조 원짜리 최신형 데이터 센터를 지었다고 해보죠.
일단 지을 때 목돈이 나가지만 그걸로 끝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건물이나 서버는 시간이 지나면서 가치가 계속 떨어지죠. 그 가치가 떨어지는 만큼을 장부상에서 비용으로 계속 처리해야 하는 거예요. 매년.
아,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 짓는데 100조를 썼으면 그 비용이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몇 년 혹은 십몇 년 동안 계속해서 이익을 깎아먹는 구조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건 뭐 일종의 족쇄네요.
네, 일종의 재무적인 족쇄죠. 분석가들은 이 감가상각비 부담이 2026년에는 55%, 2027년에는 45%나 더 늘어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와, 55%가 더요.
네. 이러니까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곳에서는 만약 2026년 총 비용 증가율이 35%를 넘어가면 투자자들이 폭동을 일으킬지도 모른다는 식의 아주 살벌한 경고까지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상황이 정말 심각해 보이는데 그럼 여기서 좀 근본적인 질문이 생깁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마크 저커버그는 무슨 생각인 거죠? 사실 메타버스 때도 똑같았잖아요. 수십조 원 쏟아붓고 수만 명을 고용했지만 아직 우리가 체감할 만한 결과물은 사실 없거든요.
그렇죠.
이번 AI 투자는 그때와는 다를 거다. 우리가 이걸 믿어야 할 이유가 있나요?
아주 날카로운 지적입니다. 저커버그도 당연히 그 점을 의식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가 내세우는 논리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네.
첫 번째는 아주 현실적인 이유, 바로 인재전쟁 때문입니다. 지난 여름에 메타가 뭘 했냐면 전 세계 최고 수준의 AI 연구원들에게 말 그대로 백지수표에 가까운 다년 계약을 제시하면서 영입 전쟁을 벌였습니다.
아,
구글이나 오픈AI에 뺏기지 않으려고 시장의 인재들을 그냥 싹쓸이한 거죠.
그러니까 세계 최고의 요리사들을 모셔왔으니 이제 세계 최고의 주방을 만들어줘야 한다. 뭐 이런 논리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 주방이 바로 최첨단 데이터 센터인 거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훨씬 더 근본적인 어떻게 보면 좀 절박한 이유예요. 저커버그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서 최고의 AI 경험을 제공하지 못하면 사용자들은 그걸 제공하는 다른 곳으로 떠날 것이다 라고 말해요.
아, 생존의 문제다.
네, 생존의 문제라는 겁니다. 이미 AI를 활용해서 맞춤 광고 효율이 올라가고 있다는 실질적인 성과도 보여주면서 투자자들을 설득하고 있죠.
근데 앱 기능 좀 개선하고 광고 효율 높이는 것 치고는 이 판이 너무 큰 것 같은데요. 130조 원이라는 돈은 이게 상상조차 안 되는 규모인데 정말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걸까요? 뭔가 더 큰 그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걸 더 큰 그림에서 보면요. 이건 단순히 앱 기능 개선의 문제가 아니라 차세대 컴퓨팅 플랫폼의 패권을 과연 누가 줄 것인가 하는 전쟁입니다.
패권 전쟁이요?
네. 저커버그가 작년에 한 팟캐스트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만약 우리가 수천억 달러를 잘못 쓰게 된다면 그건 정말 끔찍한 일이겠죠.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의 위험이 훨씬 더 큽니다.
와, 그건 거의 회사의 운명을 건 도박 선언이네요.
그렇죠.
실패하면 수백조 원을 날리는 거지만 아예 시도조차 안 하면 회사가 망할 수도 있다 이 말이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지금 당장의 손실이나 비판을 감수하더라도 미래에 베팅하겠다는 거군요.
네. 그는 지금 분기 실적을 보는 게 아니라 10년, 20년 뒤의 기술 지형도를 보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공격적으로 인프라를 짓고 있는데도 수요가 계속해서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고 있다고 말하면서 자신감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좋습니다. 그 담대한 비전은 알겠는데 이제 정말 현실적인 질문을 해야 할 것 같아요. 그 어마어마한 돈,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죠? 아무리 현금이 많은 메타라고 해도 계속 이렇게 돈을 태울 수만은 없을 텐데요.
여기서부터 메타의 전략이 아주 창의적으로 어떻게 보면 좀 교묘하게까지 느껴지는 지점으로 들어갑니다.
교묘하다고요. 어떤 방식이길래요?
우선 단순히 서버나 칩을 사오는 수준을 넘어서요. AI 인프라의 근간이 되는 공급망 자체를 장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급망 자체를요?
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데이터 센터는 말 그대로 전기 먹는 하마거든요.
그쵸, 엄청나죠.
그래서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위해서 아예 원자력 발전 용량을 확보하는 계약을 맺어버립니다.
잠깐만요. 원자력 발전이요? 소셜 미디어 회사가 원자력 발전소랑 계약을 한다고요?
네, 저도 처음 듣고 좀 놀랐습니다.
이건 무슨 국가 기간산업 프로젝트 같은 느낌인데요.
그렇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데이터 전송의 핵심인 광섬유 케이블을 안정적으로 공급받기 위해서 코닝 같은 회사랑 수마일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양의 케이블 공급 계약을 미리 체결해버렸어요.
아,
그러니까 단순히 부품을 사는 게 아니라 AI 인프라를 돌리는 데 필요한 에너지와 데이터 고속도로까지 직접 통제하겠다는 겁니다.
정말 스케일이 다르네요. 이건 더 이상 소프트웨어 회사가 아닌데요. 그리고 이런 거대한 프로젝트를 관리하기 위해서 조직도 바꿨다고 들었습니다.
네, 올해 초에 메타컴퓨트라는 부서를 새로 만들어서 데이터 센터 관련 업무를 총괄하게 했어요.
네.
그리고 이 부서를 이끌고 자금 조달을 책임질 인물로 디나 파워 맥코믹이라는 사람을 영입했습니다.
디나 파월 맥코믹이요?
네, 이 사람이 아주 흥미로운 이력을 가졌는데 골드만삭스 은행가 출신이면서 동시에 정부에서 국제관계 업무를 맡았던 인물이에요.
아, 금융과 외교를 다 하는 사람이군요.
그렇죠. 저커버그는 그녀가 국부펀드로부터 자금을 유치할 거라고 대놓고 암시했죠.
국부펀드라면 뭐 사우디아라비아나 싱가포르 같은 나라들의 오일 머니를 끌어오겠다 이런 거군요.
맞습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훨씬 더 주목해야 할 자금 조달 방식이 있습니다. 바로 부외금융이라는 기법입니다.
부외 금융? Off balance sheet financing이요? 단어만 들어서는 감이 잘 안 오는데요. 대차대조표, 그러니까 회사 장부 바깥에서 돈을 융통한다는 뜻인가요?
정확합니다. 이걸 이해하기 쉬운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네.
제가 만약 10억짜리 슈퍼카를 너무 사고 싶은데 이걸 사면 제 개인 재무제표가 엉망이 되고
가족들한테 엄청 비난받겠죠.
그렇죠. 그래서 꼼수를 쓰는 겁니다. 친구랑 둘이서 슈퍼카 클럽이라는 일종의 유령 회사를 하나 만들어요.
그리고 그 클럽 명의로 10억짜리 차를 사는 거죠.
아, 본인 명의가 아니라 클럽 명의로요?
네. 저는 그 클럽의 지분을 한 20%만 갖고 대신 매달 거액의 회비를 내면서 그 차를 사실상 저 혼자 매일 타고 다닙니다.
네네. 그럼 제 개인 장부에는 어떨까요? 10억짜리 차는 없고 클럽 지분 2억 원어치와 매달 나가는 회비만 기록되겠죠?
아,
겉보기엔 재무 상태가 훨씬 건전해 보이는 착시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와, 완벽한 비유네요. 그럼 메타도 데이터 센터로 가지고 그런 클럽을 만들었다는 건가요?
바로 그겁니다. 작년 10월에 블루 아울 캐피탈이라는 자산운용사와 합작회사를 설립했어요. 그리고 이 합작회사에 루이지애나에 짓고 있던 거대한 데이터 센터의 건설과 운영을 맡겼습니다.
네.
메타는 이 합작회사의 지분을 딱 20%만 소유하고 대신 4년간 그 시설을 임대해서 쓰는 계약을 맺었죠.
아하, 이렇게 하니까 데이터 센터 건설 비용의 80%가 메타의 현금 흐름표에서 감쪽같이 사라지는 마법이 일어난 겁니다.
정말 교묘하네요. 결국 임대료 형태로 돈은 다 내야 하는 건데 장부상으로는 빚이 아닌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건 사실상 미래의 메타에게 비용 부담을 떠넘기는 것 아닌가요?
핵심을 짚으셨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현금 지출을 줄이고 투자자들에게 우리는 이렇게 돈을 효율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라고 보여줄 수 있죠. 하지만 장기적인 임대 책임이라는 빚은 그대로 남아있는 겁니다. 앞으로 이런 방식의 자금 조달이 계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봐야 합니다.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메타는 광고회사라는 허물을 벗고 AI 인프라 회사로 거듭나기 위해 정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반발에 맞서기 위해서 공급망을 직접 장악하고 국부펀드의 돈을 끌어들이고 심지어 방금 말씀하신 부의 금융이라는 복잡한 회계 기법까지 동원하고 있죠.
네, 이건 한 회사가 완전히 다른 존재로 탈바꿈하려는 과정에서 겪는 엄청난 성장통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반대로는 통제 불가능의 지출 파티라고 볼 수도 있는 그야말로 아슬아슬한 외줄타기 상황입니다.
과연 저커버그의 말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더 큰 위험일까요? 아니면 투자자들의 우려대로 수백조 원을 날리는 희대의 도박이 될까요?
결국 이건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저커버그는 10년, 20년 뒤를 보고 장기적인 체스 게임을 하고 있는데 투자자들은 당장 다음 분기 실적이라는 단기적인 성적표에만 관심이 있죠.
네.
이 시간 개념의 차이가 지금의 주가 하락과 모든 논란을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오늘 오후에 발표될 2026 투자 계획이 이 간극을 조금이나마 좁혀줄지 아니면 더 벌려놓을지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고 있습니다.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위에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메타는 단순히 서버를 사고 칩을 모으는 걸 넘어서 원자력 발전 용량을 확보하고 광섬유 케이블망을 선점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 AI 시대의 심장인 데이터 센터를 짓는 것을 넘어 그 심장에 피를 공급하는 전력망과 신경망인 통신망까지 장악하려는 움직임으로 보이거든요.
아.
과연 메타는 AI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가 되려는 걸까요? 아니면 AI 시대의 새로운 기간 산업 기업, 그러니까 에너지, 통신, 그리고 지능 그 자체를 모두 통제하는 거대한 유틸리티 회사가 되려는 걸까요? 만약 후자라면 한 사람이 이 모든 것을 통제하는 세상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운 일이 아닐까 합니다.